예, 안녕하세요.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섬란카구라가 사전 예약에 들어간다고 해서요. 관련돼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소식을 조금 늦게 봤어요. 섬란카구라 2월달부터 사전 예약을 시작을 했더라고요. 왜 지금 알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간에 이 게임 이제 사전 모바일 게임으로서 이제 나오는 거고, 이제 사전 예약에 들어가서 지금 출시 전까지 모집자를 받고 있는 상태인데, 게임을 봤더니 기존 게임하고는 조금 다르더라고. 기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진짜 좀 보면 민망할 때도 있고, 아, 이렇게 <laughs> 그래야 되나 그러면서도 약간 흐뭇할 때도 있고 뭐 그런 게임인데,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치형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방치형 형태로 그냥 두어도 알아서 이제 육성이 되는 형태고, 그러다가 이제 뭐 중간중간 뭐 컷인이라든지 그런 걸 통해서 약간 섬란카구라의 그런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뭐 그런 게임 같아서, 뭐 나가서 하기에는 조금 그런, 혼자 하기에는 좋지만 뭐 지하철이나 뭐 이런 데서 공공장소에서 하기에는 조금 민망한 게임이긴 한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이런 게임이 이제 나오니까 관련돼서 살짝 이야기해봤고, 그럼 어떤 이제 사전 예약 보상이 있냐 차근차근 좀 설명을 드리자면, 이거 개인적으로 <laughs> 갖고 싶기는 해요. <laughs> 이게 뭐냐면 사전 예약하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승가승가 패드 한 개를 준다고 해요. 이게 그러니까 패드예요. 마우스 패드인데 저 이제 가슴 부분에 이제 이렇게 댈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다음에 제가 이제 6월 달에 일본을 또 갈 것 같은데, 일본에서 하나 사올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. 예. 한국에서 사오기에는 조금 뭔가 그렇고, 일본에서 한번 고민을 해볼게요. 이번에 뭐 신청을 했는데 안 될 게 분명하기 때문에, 그래서 안 되면 일본 가서 한번 사올까 생각 중입니다. 아무튼간에 이런 뭐 승가승가 패드를 준다라고 하고 추첨을 통해서 주는 겁니다. 그리고 사전 예약할 경우에는 이제 100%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상품들을 주는 것 같고, 두루마리 교환이라는 또 이벤트도 있더라고요. 그 사전 예약 초대장을 소문을 내면 이제 그거를 통해서 이제 100% 당첨 두루마리를 또 증정을 한다라고 하니깐요. 뭐 이제 사전 예약하고 이것까지 같이 해주시면 추가적인 이제 인 아이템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사전 예약 보상 관련돼서도 이야기해 보았는데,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사전 예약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게임 플레이 영상은 아니지만 관련된 영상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영상을 마지막으로 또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아, 이런 게임이구나 라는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이고 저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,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.
行きます。負けない。蹴散らしてやる。ヒー。
け。ディバインジャッジメント。覚悟はよろしいですか、受賞者。